야, 뭉수야.
아, 오빠,
어, 아, 다 챙겼어? 그때 놓고 간 거 책, 이거 너무 두꺼워, 이거.
어,
이거 어떻게 들고 다니려고 그래. 응?
괜찮아요. 팔뚝 굵어요.
팔뚝? 아, 내 팔뚝이 더 굵잖아. 야, 봐봐, 만져봐. 어? 어, 울퉁불퉁 장난 아니지.
아, 아, 괜- 아, 괜찮아요.
오빠, 야, 오빠 지금, 어? 복학해가지고 나 군대에서도 내가 근육맨 되려고, 어? 너 한 손으로도 들 수 있어, 내가. 어? 장난 아니지? 어?
아, 네.
야,
그, 오빠, 근데 있잖아.
어, 왜?
저기, 저, 저 까만 거 저거 뭐예요?
저 까만 거? 저 뭔데? 까만 거?
저기, 저 문 옆에.
무슨 단추겠지. 뭐 그림자 아니야? 근데, 잠깐, 잠깐, 기다려봐.
아닌데, 쟤 나랑 지금 눈 마주친 것 같은데, 쟤? 잠깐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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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, 나 눈 나빠 놀리지 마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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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니 뒤로 오지 말고. 아, 뭐야, 뭐야.
바퀴벌레. 아, 야, 잠깐, 자, 잠깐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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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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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안 움직여. 나 어떡, 어떡, 어, 어떡하면 좋아? 잠깐만. 아, 아, 너무, 뭐, 야, 뭉, 야, 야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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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아, 잠깐만.
야, 장난 아니야, 이제. 사, 사람, 사람 잡아먹, 잡아먹을 수도 있어. 야, 조심해. 어? 너 괜- 괜찮, 괜찮아? 야, 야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야, 잠깐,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어, 어, 저, 저리 가, 저리 가.
저, 저, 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
내 뒤로 오지 마.
잠깐, 나, 나 지금 눈, 눈을 못 뜰 것 같아. 잠깐만. 어, 어디 있어, 지금?
잠깐만. 내 자꾸 나 앞으로 밀지 말고.
어, 어디 있어, 지금?
아, 몰라, 어디 갔어?
잠깐만, 잠깐만.
어디, 어디 갔니? 여기 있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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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, 몰라.
어, 니, 어, 잠깐, 잠깐, 나, 드, 드, 니 등에 있어.
어, 뭐, 뭐.
잠깐만 기다려봐. 아, 나 어떡하면 진짜, 잠깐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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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, 파리채, 파리채. 아니, 아니, 내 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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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트병 있다. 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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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어, 잡어?
아, 잡았어.
확실해, 확실해.
어,
쟤 나 얼굴 봤다고.
자, 자기야, 자기야, 내가 잡긴 했는데, 어, 나 어떡하지?
친구들 데려오면 안 된다고. 응.
나 여기 손 물린 것 같아.
왜, 왜, 왜?
어?
걔, 걔들 이빨 있나?
아, 나 여기 뽀뽀 좀 해줘.
아, 싫어, 더러워.
아니, 아, 맞다. 물린데 뽀뽀할 순 없지? 그럼 여기 반대 손 뽀뽀해주면은 날 수도 있어. 빨리 해봐.
됐어요. 이제 갔는데 뭐.
야, 이렇게 이제 우리 삼, 사귄 지 삼 개월이나 됐는데, 어? 살짝, 어, 해줄 수 있지 않나? 나 바퀴벌레도 내가, 내가 인생에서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바퀴벌레거든.
어,
근데 내가 널 위해서 내가 이걸 잡은 거야, 뭉수야.
아, 내가 무슨,
오빠가 잡았다고 이거를. 나 지금 심장 떨려가지고 지금 미칠 것 같은데, 어?
응? 지- 지금 바퀴 있는 상황에서 지금 그런 소리가 나와요, 오빠?
아, 미안.
내가 좀 젠틀하지, 어, 내가 좀 젠틀하지 못했던 것 같아.
빨리 시체 좀 어떡해.
음. 그러면은, 어, 손은 좀 더러우니까 여기 왼쪽 볼에다가, 음, 해줄래? 아, 내가 잡았는데 앞으로.
알았어요.
아, 그래?
응, 고생했어요.
아, 까 좋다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나 이 바퀴벌레 내가 좀, 좀 쓰레기통에 좀 치울게. 자, 우!
저기, 저기 변기에, 변기에. 바다까지 보내버려요.
변, 변기? 오, 많이 잡아봤나봐.
어, 아, 무서워.
잠깐 변기에다 버려. 아, 야, 앞으로, 어? 뭉수야,
응, 응,
많이 무서웠지?
응. 근데 오빠가 자꾸 내 뒤로 와가지고 좀 그랬어요.
아, 미안해. 내가 좀 본능, 본능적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<laughs> 네 뒤로 숨을 뻔했어. 어쨌든
나 지켜주고 그래야지.
내가, 나 지금 깜짝 놀랬거든? 내가 내 스물다섯 살 인생 동안 내 바퀴벌레 잡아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상하게 오늘 내가 잡았어, 이거. 나 뭔가 변화가 일어난 것 같아. 그게 몽스 너 때문인 것 같아.
정말?
어, 갑자기 막 용기가 막 솟아나고 나 모르겠어. 나 이상하게 내가 힘이 막 나는 거야.
어, 응.
어, 앞으로는
응.
우리 몽스 무섭지 않게 오빠가 바퀴벌레 다 없애줄 거야.
근데 손은 버들, 버들 떨리고 있는 것 같은데.
나, 아, 나 이제 안 떨려. 자, 앞으로는 바퀴벌레 보면은 어?
응,
잡지 말고 언제나 나 불러. 내가 항상 어, 곁에 있을 테니까 알겠지? 어?
알았어요.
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너는 내가 지킨다. 알았지?
고맙습니다.
그래. 우리 또 이제 챙겨서 학교 가자.
네.
어, 우리 오늘 어, 학교 가서 밥도 맛있게 먹고 그리고 이따 저녁에는 어, 회에다가 이렇게 먹자. 청하도 먹고.
네, 근데 손은, 손은 좀 놓고 가요.
손? 아, 아 미안해. 아, 나도 모르게 잡아버렸어. 손 놓고 팔짱 끼자 그럼. 자, 아, 가자.
네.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학교에서 봐.
네. <laughs>